마지막 주제는 오늘의 메인 주제라고 할 수 있는 미국의 대학 입시 중에서 소수인종 우대 정책이 위헌 판결, 정말 역사적인 판결입니다. 역사적인 위헌 판결을 받은 내용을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역사적인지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죠. 미국에서 바로 얼마 전에 대입 소수인종 우대 정책이 종료되었습니다. 위헌 판결을 받았기 때문에 사실상 종료됐고요. 미국 대법원은 대학이 더 이상 인종을, 레이스를 흑인이건 백인이건 뭐 황인이건 뭐건 입학 허가의 구체적인 근거로 삼을 순 없다라고 판결을 내렸습니다. 영어로 말하면 affirmative action이라 그러는데 affirmative action이 뭐냐? 굳이 한글로 표현하자면 적극적 우대 조치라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소수 인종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우대해준다라는 말입니다. 인종이나 성별, 출신 국가나 국가에 따른 정체성에 따라 동등한 기회를 보장하는 걸 넘어서 동등한 기회만 준다. 이건 프랑스식이잖아요. 프랑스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런 게 없으니까 인종, 성별, 종교, 출신 국가, 장애 이런 것들은 다 안 적어도 되는 거에 가깝다. 동등한 기회를 주고 그거 선발하면 돼. 이건데 미국은 그렇게 하니까 차이가 벌어지니까 더 적극적인 우대 조치를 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물론 뭐 프랑스식이 좋냐 미국식이 좋냐는 건 모르겠지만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동시에 어떠한 차별도 없이 적극적으로 우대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평등 조치를 넘어서는 거죠. 그러면 대입에서 어떤 걸 하냐? 가산점을 준다든지 에세이에 혜택을 준다든지 뭐 이런 소수 인종에 대해서는 혜택을 주게 됩니다. 즉 공정하게 평가하는 것을 넘는 적극적인 우대 조치라고 해석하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언제 등장했냐? 천구백육십일 년에 당시에 미국엔 아직도 흑백 차별이 만연하던 시절이죠. 심지어 뭐 버스도 뭐 흑인이 타면은 내려야 됐던 그 정도로 흑백 차별이 만연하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이 당선되면서 행정명령을 내리는데 인종, 피부색, 종교, 출신 국적과 상관없이 공정하게 지원자를 평가해야 된다. 너무 당연하죠. 이런 너무 당연한 행정명령을 내립니다. 그 당시엔 이것도 혁신적이었어요. 공정하게 평가해라. 그리고 천구백육십오 년에 케네디 대통령이 돌아가신 다음에 후임으로 부통령이었던 린든 비 존슨이 대통령이 됩니다. 그러면서 행정명령을 하나 더 내리는데 이번에는 거기서 한 발 더 나가서 소수 집단에 대해서 차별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적극적인 우대 조치를 해야 된다는 행정명령을 내립니다. 이게 지금까지 얘기했던 affirmative action 그 원 모습을 생각하면 되는데 이거에 따라서 이 행정명령에 따라서 인종을 그 다음부터 대학교들은 적극적으로 고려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적극적인 거는 지금의 적극적인 걸 넘어요. 일종의 인종 쿼터제를 도입해요. 예를 들면 대학교 정원이 천 명이면 이 중에서 뭐 백인은 몇 명, 뭐 흑인은 몇 명, 황인은 몇 명, 히스패닉은 몇 명, 최소 미니멈 쿼터제를 도입합니다. 그렇게 해서 점수가 낮더라도 소수인종들을 대학에 들어 보내주는 이런 정책을 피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백인의 비중이 줄고 흑인과 히스패닉 같은 경우는 최소한의 숫자가 대학교에 들어갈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줍니다. 게다가 이 지금까지 얘기했던 이 affirmative action이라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게 그냥 단지 소수민족에 대한 혜택이 아니라 이게 미국 정치사에서는 민주당과 공화당의 정체성을 가르는 사건에 가깝습니다.
민주당은 지금도 이 유색인종, 흑인이나 히스패닉 등 소수민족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죠. 이렇게 된 근본적인 이유가 물론 옛날부터 그렇긴 했지만 이 사건으로 민주당이 소수민족에 대해서 혜택을 준다라는 어떤 강력한 이런 개념이 생기는 거죠. 반면에 공화당은 여기에 대해서 당시에 아까 말한 린든 존슨이나 존 에프 케네디가 민주당 쪽이었기 때문에 소수민족의 절대적인 지지를 지금까지도 받고 있고, 반면에 공화당은 여기에 대해서 그냥 평등하면 되지 왜 그걸 추가로 뭘 줘야 되냐, 추가로 뭘 주는 것 자체가 역차별 아니냐, 이쪽으로 섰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어떤 백인 중심 아니면 백인 노동자 중심의 지지층을 갖게 되는데 대단히 큰 영향을 줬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사실상 두 당의 정체성에 가까운 어떤 그런 규칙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지금까지 말씀드렸듯이 문제는 이런 적극적 우대 조치가 생기니까 오히려 백인 학생들이 탈락을 합니다. 당연하죠. 이건 미니멈 쿼터제가 있던 시절이에요. 지금은 쿼터제는 없습니다. 미니멈 쿼터제가 있던 시절이기 때문에 이 쿼터 때문에 탈락을 하는 백인들이 등장을 해요. 천구백칠십팔 년에 뭐라고 읽어야 됩니까? 바켄가? <laughs> 앨런이라고 읽겠습니다. 이 앨런이 위헌 신청을 내요. 자기네는 미네소타 주립대를 졸업한 다음에 대위가 됐다가 전역해서 의학전문대학원 의사가 되려고 입학 신청을 했는데 열두 개에서 전부 다 탈락을 했어요. 근데 자기가 보기엔 점수가 너무 충분했어. 그런데 저 인종 쿼터제 때문에 자기는 떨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역차별 문제를 제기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내 점수는 충분한데 소수 인종 쿼터 때문에 내가 탈락했다. 이것은 분명한 역차별이며 평등권에 어긋난다. 그리고 위헌 소송을 내는데 이 위헌 소송이 어떻게 됐냐? 어떻게 됐을 것 같습니까? 소수 인종 쿼터제는 평등권에 어긋나냐? 안 나냐? 이것도 되게 역사적인 판결입니다. 천구백칠십팔 년에 일어났던 사건인데 미국 대법원은 위헌 판결을 내립니다. 인종을 입학 결정에 명확하고 배타적인 근거로 사용하는 것은 법 십사 조, 헌법 십사 조의 평등 보호 조항을 위반한 위헌이다. 그 위헌 판결 나요. 그래서 인종을 명확하고 배타적인 근거로 대입에 사용하지 못합니다. 이것 때문에. 다만 여기서 말하는 위헌은 쿼터제를 위헌이에요. 쿼터제가 위헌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명확하게 몇, 몇, 몇 이렇게 인종을 하나의 기준으로 써서 명확하게 쿼터제라는 인종차별이고, 다만 소외된 집단이 있기 때문에 이들을 다른 방법으로 고려하는 것은 가능하다. 이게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은 미국 대학의 쿼터제는 아닙니다. 다만 가산점이 있다든지 아니면은 면접 볼 때 뭔가 우호적이라든지 에세이 같은 거 낼 때 뭔가 소수인종 흑인이나 히스패닉이면은 뭔가 추가적인 거를 고려해 줘서 받아들이죠. 그게 이번에 문제가 된 거고, 쿼터제는 이미 예전에 위헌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인종을 고려해서 또는 배려해서 아까 말한 그런 가산점이나 특혜를 주는 방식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고 육십 년간 이어지고 있고, 백인 학생들은 여전히 역차별 얘기를 얘기를 하죠. 그리고 그 결과 미국에서 아이비리그가 당연히 흑인이나 히스패닉의 비중이 확대가 됩니다. 천구백팔십 년에 비해서 이천십오 년에 꽤 늘었죠. 꽤 늘었는데 다만 흑인이나 히스패닉 같은 요런 요 혜택을 받는 요쪽 인종들은 대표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 부족하다.
왜 부족하냐? 늘었잖아요. 십오 퍼센트 늘고 구 퍼센트로 늘었으니까 된 거 아닙니까? 아니야. 뭐가 아니야? 대표성은 오히려 감소했다. 옛날에는 인종 구성이 예를 들면은 뭐 요 정도였는데 자기들이 차지하는 비중이 그거에 비해서 오 퍼센트밖에 덜 들어갔는데 요즘은 십오 퍼센트로 늘었지만 우리가 차지하는 비중이 늘었기 때문에 그 갭은 더 커졌어. 그러니까 옛날에는 우리가 전체의 십 퍼센트밖에 안 돼서 오 퍼센트 들어가면 오 퍼센트 갭이었지만 이제는 우리가 비중이 더 늘었으니까 그 정도 늘는 거는 안 돼. 갭은 더 커진 거야. 우리가 차지하는 비중은 인구 비중상 더 높아야 돼. 그렇기 때문에 더 적극적인 우대 조치가 필요하다. 이게 진정한 평등이다라고 주장을 하죠. 반대되는 주장을 하는 거예요. 오히려 더 강화시켜야 된다. 이걸 더 강화시켜야지 비중이 더 떨어졌잖아. 옛날에 비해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이건 이제 이 혜택을 받는 흑인이나 히스패닉계의 얘기고, 지난 사십 년간 하버드 대학교 신입생의 인종 구성을 보면 백인입니다. 위에가. 백인은 쭉 줄었어요. 그랬는데 여기 아래는 흑인과 히스패닉 혜택을 받는 약간 늘었죠. 고개를 들고 있죠. 약간 서서히 느는데 많이 안 늘었어요. 근데 보면 가운데 녹색이 있습니다. 녹색이 아시안이에요. 별로 변함이 없어요. 이때나 이때나 똑같잖아요. 삼십 년간 변함이 없는데 아시아인들 입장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하버드 합격생의 에스에이티 점수를 보면 아시아계가 압도적으로 높다. 아시아계가 평균 점수가 이렇게 압도적으로 높은데 왜 삼십 년간 비중이 안 올라가냐? 그러면서 이렇게 항의를 하는 거죠. 세트 점수나 고등학교 지피에이 점수, 대외활동, 성장 의견이 모두 똑같더라도 내가 아시아계기 때문에 떨어지는 경우가 생긴다. 마치 역차별이라는 거야. 백인처럼. 역차별을 받고 하버드 대학교의 합격 가능성이 달라진다. 그러니까 이는 아시아계와 백인에 대한 역차별이라는 걸 백인이 주장한 게 아니라 아시아계에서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야, 점수가 높아도 왜 난 못 들어가? 그래서 이천십사 년에 하버드 대학교와 노스캐롤라이나 대학교를 상대로 이거는 사실상 쿼터제하고 똑같다. 이 단체는 알 필요 없는데 에스에프에이라는 단체가 미국 내 아시아계 학생들의 숫자가 증가하고 시험 점수가 매우 높음에도 불구하고 아시아계 비율이 거의 올라가지 않고 이거는 하버드 대학교가 지금까지 위헌으로 얘기했던 사실상의 쿼터제를 시행하고 있는 거하고 똑같다라고 소송을 제기합니다. 그리고 이번 소송에 인용된 레포트가 듀크대 경제학 교수의 레포트가 인용이 됐는데 지원자 점수가 동일하더라도 아시아계면 이십오 퍼센트, 백인계면 삼십육 퍼센트의 가능성으로 합격을 하고 만약 흑인이나 히스패닉으로 인종을 바꾸면 아까 전에 그런 소수 인종 우대 정책에 의해서 구십오 퍼센트 확률로 합격이 된다. 이게 역차별 아니냐. 만약 인종을 무시한다면 이분의 주장은 그런 거예요. 이 반대되는 주장도 법원에 가서 인용이 됐습니다. 꼭 그런 건 아니다. 인종을 무시한다면 육 년 안에 아시아계 학생의 숫자가 사십육 퍼센트가 증가할 것이다 라고 이제 법원에서 얘기를 했죠. 물론 그래서 이 affirmative action이라는 게 금지된 주도 있습니다. 어디? 주로 아시아계들이 많은데 서쪽. 반면에 동쪽 아이비리그는 아직도 전부 다 사용을 하고 있죠.
소수 인종 우대 정책을 사용하지 않는 서적을 보면 아시아계 졸업생의 인종이 대단히 높습니다. 물론 거기 아시아계 많이 살아서 살아서 그런 것도 있고 뽑는데 저게 없기 때문에 뭔가 아시아계가 많이 는다는 거죠. 한마디로 적극적 소수 인종 우대 정책이라는 게 있다면은 왜 아시아계는 거기에 들어가지 않냐라고 이제 항의했다라는 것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미국인들의 입장을 보면 당연하겠지만 인종마다 의견이 다르죠. <laughs> 혜택을 받는 쪽은 당연히 지금 게 좋다는 거고 혜택을 안 받는 쪽은 당연히 이거 말도 안 되는 정책을 얘기하니까 이건 뭐 당연하다고 봐야 되는데 인종 말고 정당적으로 보면 아까 얘기했듯이 이게 어떻게 보면 그 정당의 정체성에 가까운 근본에 가깝기 때문에 공화당은 당연히 반대라고요. 공평하면 됐지 왜 추가적으로 뭘 줘야 되는 거고 민주당은 당연히 소수인종 우대 정책을 계속 지속해야 된다는 입장이라는 굉장히 뚜렷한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사건이 결국 대법원으로 갑니다. 하버드 대학교와 노스캐롤라이나 대학교의 입학 방식과 소수인종 우대 정책은 백인과 아시아계에 대한 역차별인가? 만약에 위헌 판결을 받으면 미국 대입에서 육십 년간 이어진 소수인종 우대 정책이 폐지가 되게 됩니다. 결론이 어떻게 났을까? 참고로 현재 미국 연방 대법관, 저스티스죠. 영어로 저스티스, 종신직인 옛날 슈카월드에 한번 나왔던 저스티스들의 구성을 보면 빨간색 보수 성향이 여섯 분이 계세요. 파란색 진보 성향이 세 분입니다. 빨간색은 공화당이죠. 파란색은 민주당. 그러니까 한마디로 파란색은 지금 하고 있는 소수 인종 우대 정책이 지속돼야 된다 라는 쪽이고, 빨간색은 평등하면 됐지 그건 역차별이다 라는 쪽이에요. 그러니까 누가 보더라도 육 대 삼으로 위헌 판결을 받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죠. 현재 구성상 보수가 육이고 진보가 삼인 구성이기 때문에 이걸 그냥 지금처럼 쭉 이어나가는 합헌이 이기기 위해서는 이 보수 성향 대법관 중에서 이탈자가 있어야 돼요. 누군가 이탈을 해야 됩니다. 누군가 반대표를 쪽으로 우리 편을 들어줘야 돼. 그것도 한 분이 아니라 두 분이면 좋고 <laughs> 들어줘야 돼요. 이게 African이라고 적은 건 제가 뭐 이쪽으로 뭐가 맞는지 모르겠어서. 근데 여기도 블랙이라는 표현을 쓰니까 흑인이라고 하는 게 그렇게 인종차별적인 단어는 아닌 것 같아요. 이 흑인 대법관이 한 분 계시는데 이분이 흑인 유색 인종이니까 자기도 그 affirmative action의 혜택을 받은 사람입니다. 받은 사람이니까 만약에 파란색으로 돌아주면 사 대 오니까 희망이 있죠. 돌아주면 되지 않을까? 파란색으로 바뀔 수 있냐고 물어보는 저 흑인 대법관의 이름이 클래런스 토머스입니다. 워낙 유명한 사람인데 정말 저 대법관 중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이죠. 아마 가장 오래됐을걸요 지금. 이분은 바뀔 가능성이 영 퍼센트입니다. 가장 강하게 저 제도를 반대하는 사람이에요. 놀랍게도 자신은 그 혜택을 받아서 예일대 로스쿨에 합격을 해서 대법관이 됐어. 이 혜택을 받은 사람입니다. 명확하게 이 affirmative action 혜택을 받은 사람인데 뭐라고 얘기를 하냐? 나는 그것 때문에 예일대 로스쿨에 합격한 건 맞지만 흑인이라서 합격했다는 눈초리로 고생했다. 예일대 로스쿨 합격장은 쓰레기였어. 실제 여기다가 무슨 스티커 붙여갖고 버려버리는 퍼포먼스를 해요. 쓰레기야. 백인들의 온종주의에 내가 속은 거야. 이런 거에 우리는 속으면 안 돼. 나는 받았지만 강력하게 반대한다.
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인종 탓을 하지 말고 스스로 노력해서 일궈내라. 우리 할아버지는 이렇게 얘기했다. 인종 탓을 해봐야 아무것도 얻지 못하니까 오직 네 피와 네 땀으로 기회가 공평하다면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일어서야 된다. 물론 이번 판결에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나는 내 인종이 겪는 차별과 아픔에 대해 크게 공감한다. 하지만 독립선언서에 나타난 원칙은 끝까지 지켜나가야 된다. 그러면서 독립선언서를 예시로 들었는데 그 내용이 이런 거죠. 우리가 모두 다 아는 모든 인간은 평등하게 태어났고 동등한 시민이며 법 앞에서 동등하게 대우받아야 되고 받으면 된다는 거기 때문에 특정 인종에 대해서 우대 조치를 취하는 거는 이 평등권에 어긋난다라고 주장을 한 거죠. 자, 그런데 반면 위헌 판결을 막으려는 저 파란색 진보 성향 대법관이 세 분 계셨는데 그분 중에 켄탄지 잭슨, 이분이 이천이십이 년 바이든이 임명한 분입니다. 이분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인종에 대해 생각하지 말고 공평한 기회를 주는 것으로 멈추자는 사람들은 인종 관련 격차를 보지 못하는 생각이다. 대답은 간단하다. 우리나라는 단 한 번도 컬러 블라인드한 적이 없다. 이게 뭐 우리나라 번역하면 색맹인데 컬러에 대해서, 색깔에 대해서 눈을 감은 적이 없어. 실제가 그래. 현실이 그런데 마치 컬러 블라인드한 나라라고 생각을 하고 공평하게 깔았다고 너희가 주장하면은 그게 과연 정의냐? 라고 얘기를 했죠. 그랬더니 우리 클래런스 아저씨가 또 비판을 하는데 이게 토론 중에 나온 겁니다. 지금 얘기한 잭슨, 저 잭슨은 그러면은 너의 말에 따르면 미국은 근본적으로 인종차별적인 사회냐? 컬러 블라인드하지 않고 미국을 인종차별 국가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인종차별을 넘는 우대 조치를 해야 된다는 건데 나는 우리는 그런 나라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노예제도의 원죄와 흑인 미국인의 역사가 아직도 우리의 삶을 결정하고 있냐? 실제 미국이 그런 나라냐? 모든 흑인은 피해자냐? 나는 잭슨의 뜻을 이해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리고 이 클래런스 아저씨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나는 대학 지원서에 인종을 적지 않기를 바란다. 뭐 프랑스식이죠. <laughs> 프랑스식. 인종을 아예 분류하지 마. 적지 마. 그리고 다 미국인이지 뭐 히스패닉, 동양, 뭐 Korean, Chinese, 흑인, 화이트, 백인 적지 마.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 적지 말고 공평하게 법 앞에서 평등하면 되지. 그런 걸 적지 말기를 원한다. 나는 자신도 흑인이니까 흑인들이 이런 대학 행정가들의 온정, 자비 없이도 미국 생활의 모든 면에서 성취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인종을 적지 않기를 바란다 라고 의견을 냈죠. 자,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 드디어 소수인종 우대 정책에 대한 역사적인 판결이 내려지는데요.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육 대 삼으로 위헌 판결이 났습니다. 아까 그 숫자 그대로 나왔죠. 야, 이거는 방향을 바꾸기가 힘들죠. 대법관이어도 물론 저 저스티스들이 종신직이긴 한데 자기를 지명해준 사람들이 있는데, 지명해준 당이 있는데 물론 왔다 갔다 합니다. 저스티스들의 뜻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이렇게 역사적인 판결에서 파란색이 빨간색 되고 빨간색이 파란색으로 바꿔서 판결을 하는 거는 정말 쉽지 않아요. 정말.
이거는 <laughs> 나중에 배신자로 찍힐 수 있기 때문에, 역사에 남는 배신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의견 뒤집기도 쉽지 않았을 겁니다. 이거 워낙에 관심이 많이 쏠린 정말 뭐 세계의 판결이라고 불릴 정도의 판결이었기 때문에 어, 트럼프가 큰일 했죠. 제가 옛날에 저스티스 설명할 때 한번 나왔는데 트럼프가 잽싸게 세 명 알받고 나간 게 큰일 했습니다. 세 분 받고 나갔죠. 빠르게 박았는데 이 그래서 결론적으로 육 대 삼이 나왔고요. 가운데 계시는 분이 치프 저스티스죠. 존 로버츠입니다. 대법원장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다수 의견 위헌. 하버드와 유엔씨의 입학 프로그램은 평등한 보호 조항의 보장과 양립할 수 없다. 헌법에 위배된다는 거죠. 헌법에 위배되고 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를 인종으로 나누는 것은 비열한 일이다. 인종으로 나누지 마라. 공교육에 대한 권리는 모두에게 동등한 조건으로 제공해야 된다. 라고 다수 의견에 대한 판결을 했고요. 물론 이거는 저 여섯 명의 다수 의견에 대한 내용이고 세 명의 진보 대법관들은 진짜 엄청나게 격앙된 표현을 썼는데 보통 이렇게까지는 잘 안 하는데 강력한 반대 의견을 이 소토마요르, 그 파란색 진보 쪽 대법관인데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지금 현재 진보계의 가장 대모죠. 오늘 결정의 파괴적인 영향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다. 오늘 결정의 결과는 칼라, 피부색에 따른 학습 환경을 전혀 고려하지 않았다. 오히려 평등한 보호에 관한 수정헌법 제십사 조의 보장을 약화시키고 있다. 평등을 강화시킨 게 아니야. 이거는 평등을 약화시킨 거고, 소토마요르 대법관이 얼마나 열을 냈냐 하면은 강력한 의견 표명을 위해서 이천십구 년 이후 대법관이 처음으로 여기가 아닌 앞으로 나와서 벤치에 나와서 쳐다보면서 반대 의견을 낭독했죠. 이 도덕의 방향은 법원이 반대할지라도 인종적 정의라는 표현을 썼는데 racial 저스티스죠. 인종적 정의를 향해 휘어질 것이다. 너희들이 그렇게 눈 감고 있어도 갈 길은 뭐 간다는 거죠. 도덕의 방향은 글로 갈 것이다 라고 열변을 토했고, 진보 성향 대법관이라는 이 켄탄지 잭슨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다수 의견은 그들이 케이크를 모두 먹게 놔두는 것을 망각하고 있다. 가만히 두면 좋은 거는 저쪽으로 다 갈 텐데 그런 걸 망각하고 있어. 인종을 법과 무관하게 너희들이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너희들의 그런 어떤 논리로 판단한다. 그래서 현실에서, 실제 인생에서 그렇게 되는 건 아니야. 이거는 현실을 무시한 판단이다. 다수 의견은 이 나라의 실제 과거와 현재의 경험에서 완전히 분리돼 있다. 실제 과거와 현재의 경험에서 소수인종, 흑인이나 히스패닉이 어떤 대접을 받았는지를 완전히 분리했기 때문에 그렇게 무지한 상태로 내린 판단으로는 아무도 혜택받지 못한다라는 반대의 의견을 냈습니다. 그리고 특히 위헌 판결이 나오니까 가장 격렬하게 화를 낸 사람이 바이든이죠. 민주당 대통령이죠. 법원은 결정을 내릴 수 있지만 미국이 추구하는 걸 바꿀 수는 없다.
우리는 이 결정이 마지막 라스트 워드, 마지막 말이 되게 놔둘 수 없다. 차별은 여전히 미국에 존재하고 오늘의 결정이 미국에 존재하는 차별에 대해서 없다고 바꾸지 못한다. 우리는 모두를 위한 고등 교육이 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바이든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곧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겠다. 야, 위헌 아닌가? <laughs> 어, 잠깐만. 이거 그래도 되나 모르겠는데 저런 법적 판단에서 비껴나가는 뭔가 새로운 거를 제시한다는 거죠. 에세이 등을 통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모르겠어요. 새로운 역경 극복 기준을 고려해야 된다. 한마디로 여러분들 앞으로 신춘문예 하실 때, 그 자소서 쓰실 때 역경을 내가 어떻게 극복해왔는지를 쓰라는 거죠. 그럼 칼라도 써야 되나? <laughs> 하여튼 뭐 내가 흑인으로서 어떻게 역경을 극복했는지, 내가 히스패닉으로서 어떻게 역경을 극복했는지를 쓰면은 뭐 점수를 좀 더 주는 뭐 그런 걸 생각하는 모양인데, 하여튼 그런 지원자들의 인종적 역경, 그죠? 그냥 역경이 아니라 인종적 역경을 고려하는 거를 중단하는 어떤 방법을, 기준을 제시하겠다 얘기를 했는데 모르겠습니다. 이게 위헌이 될지는. 그럼 한마디로 지금은 이것은 정상적인 법원이 아니다. 노멀 코트가 아니기 때문에 행정부가 뭘 하겠다라고 또 의견을 발표했습니다. 이게 지금 일단 위헌 판결은 났고요. 아시아계 반응은 갈린데요. 우리도 미국에서 소수 인종이기 때문에 당연히 저 affirmative action에 찬성을 해야 되고 백인 우월주의에 맞서고 인종차별에 맞서야 한다라는 의견이 있고요. 백인들이 이제이, <laughs> 우리식 표현이죠. 이 서로가 서로를 싸우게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소수, 우리도 소수 인종이니까 소수 인종끼리 의견을 합쳐야 된다라는 의견이 있고, 반대로 이런 것도 있죠. 흑백 갈등만 인종차별이냐, 아시아계를 차별하는 건 인종 문제가 아니냐. 아니 흑인들은 흑백 갈등 맨날 얘기하더니 아시아계는 차별 잘만 하네. 왜 우리는 차별하고 다 같이 합치자며 무슨 뭐 인종적 정의를 향해 나간다면서 우리는 인종도 아니냐, 너희만 피해자냐 우리도 피해자다라고 얘기하는 쪽이 또 있는 거죠. 그래서 서로 의견이 갈리고 있다고 합니다. 자, 결론적으로 대단히 역사적인 판결이 나왔고요. 뭐 민주당과 공화당의 지금 어떤 정체성을 가른 그 육십 년 전에 어떤 소수인종 우대 정책이 지금 이제 뒤집히면서 뭐 프랑스식으로 말하면 뭐하지만 모두가 평등한 이제 그런 데서 경쟁하게 만들겠다라는 판결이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담이지만 이런 얘기도 있어요. 이 요번에 판결했던 대법관들 중에 한 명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소수인종 우대 그거 말고 운동선수 특례 입학, 기부 입학, 동문 자제 입학 다 없애야 된다. 특히 기부 입학. <laughs> 이거 돈 많은 백인 학생들의 특권이다. 이거 없애라. 사실 이게 굉장히 지지를 많이 받았는데, 왜냐하면 저도 이번에 알았는데, 아 이거 진짜 그래요? 우리 막내가 조사해온 건데, 아이비리그 학부 신입생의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가 레거시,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로 치면 기부 입학, 기여 입학 뭐 이런 걸 입학한다는 거죠. 야, 그렇게 많이 해? 양심 팔아먹은 것들. <laughs> 야 잠깐만, 이걸 없애야 되네 이걸. 야 그걸 우리도 되나? <laughs> 잠깐 생각이 나는데, 하여튼 모교에 큰 기여를 한 동문의 자녀는 대단히 높은 확률로 입학을 허락한다는 건데, 이게 레거시 입학이라고 합니다. 꼭 돈이 아니더라도 모교의 어떤 유명 무슨 뭐, 뭐 정치인이나 그런 사람들이겠죠. 유명한 사람들의 그런 자녀는 입학을 쉽게 허락한다는 건데, 당연히 레거시 제도 입학으로는 거의 대부분이 백인이거나 소수의 흑인, 아시아계는 가능성이 대단히 없겠죠. 레거시 입학은. <laughs> 이거 들어갈 수 있겠어? 돈으로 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돈과 함께 모두 있어야겠죠. 모두 있어요. 돈도 있어야 되고 모두 있어야 되는 이런 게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거, 이거 없애야겠네. 그래서 현재 소수인종 우대 정책이 위헌 판결을 났기 때문에 레거시 입학 제도에 대한 또 의견도 굉장히 또 높게 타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도 이거는 뭐 대법원까지 갈진 저도 모르겠는데 미국 법제도를 몰라갖고 현재까지는 없애야 된다라는 의견이 칠십구 퍼센트가 나온다 그러는데, 여기서는 또 이 흑인, 히스패닉, 아시아계가 힘을 합쳤죠. <laughs> 어, 그래서 뭐 인종이 중요한 게 아니라 상황 상황에 따라서 우리의 이해가 이쪽에 있으면은 친구지. 이런 이런 백인들이 이걸로 들어가. 이렇게가 우대 입학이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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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laughs> 그치요. 언제나 오늘의 친구는 내일의 적이 될 수 있고, 이해관계에 따라서 인종 문제라기보다는 이해관계에 따라서, 아니 우리도 우대 입학해주면 이쪽이고 안 해주면 이쪽이지. 그치? 레거시 문제는 안 해주니까 우리는 모이는 거고, 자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결론적으로 역사적 판결이 나왔고 육십 년 만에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됐다라는 내용이 오늘 얘기했고요.